과학과 통신이 발달하면서 이제 누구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영어는 헬라어를 가장 잘 풀어낸 근대 현대 언어입니다. 헬라어, 영어 두 개만 있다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국쌤이 그 운동을 벌
안녕하십니까. 저는 Pastor 쿡입니다. 오늘은 그 로마서 2장부터 4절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은 날씨도 참 따뜻해서 공부하기 참 좋을 때입니다. 이럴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들어가서 은혜를 받기 바라면서 저는 시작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You may think you can condemn such a people. 자, 여러분은 아마도죠. 추측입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사가 나오고요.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대시 빠져 있습니다. 해석을 정말 쉽게 하죠. 정말 국어처럼 해석하면 거의 이 정도는 뭐 거의 국어입니다. 당신들은 아마도 생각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condemn, 여기 액센트 있어요. condemn, 비난할 수 있다고, 그 다음에 뭐 책망할 수 있다고, 이런 사람들. 그래서 자, condemn이라는 단어, 영어 사전을 보면은 어떤 그 성경의 뜻을 좀 알 수가 있어요. condemn 제가 준비했는데요. 일단은 사람의 행위를 비난, 책망하다요. 그 다음에 어떤 유죄 판결을 내리다요. 어떤 형을 선고하다요. 운명 짓다요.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여기 해당이 다 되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을 책망하고 비난할 수 있고요. 어떤 그 죄가 있다고 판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운명을 그렇게 죽을 것이다, 심판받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운명을 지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When you are just as bad and you have no excuse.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게 이제 just as, 이게 as는 이제 뭐뭐처럼 뭐뭐만큼인데요. 뭐 여기서 뭐뭐 같다네요. 뭐뭐 just as인데 just가 있으므로 강조하는 거죠. 여러분 마치 같다. 똑같이 bad, 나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책망하는 너희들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나오겠죠. 그리고 너희들도 have no excuse, 어떤 변명의 여지가 전혀 없다. excuse는 변명이죠. 변명할 여지가 없다. When you say they are wicked and should be punished, you are condemning yourself. 자, 그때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말할 때, 또 너희들이 말할 때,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목적어 대시 100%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게 눈에 보여야 됩니다. 이제 보이겠지? 너무 쉬워요. 그때 여러분들이 또는 당신들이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그들이죠. 그들. 여기 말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악하다고 얘기하거나 그때 또는 그들이 반드시 punished, 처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너희들은 condemning, 스스로가 지금 판결을 내리고 있다요. 형을 내리고 있다. 너 자신이. 자, 무서운 얘기죠. 이거는 지금 아주 무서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For잖아요. For. 왜냐하면 you who judge others to these very same things. 이게 for 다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가 나오면 그때 for는 because가 돼요. 전치사가 아니라 뭐뭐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너희가 이게 who가 관계대명사, 이게 이 구조가 눈에 보이듯 너무 쉽죠? 관계대명사는 동사에 는 the만 붙이면 너무 쉽습니다. 여러분, 영어는 거의 국어입니다. 너희들은 판단하는 다른 사람들을 주어, 여기까지 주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입니다. 이게 이제 문장 구조라 그래요. 이런 것이 이제 눈에 보이면 여러분들 영어가 이제 마스터 된 거예요. 주어고, 이게 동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주어랑 주어가 보여야 되고요. who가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다시 합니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판단하는 다른 사람들 또는 심판하는 이런 너희들이 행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부사절 있으면 이게 뭐뭐 하기 때문에, 그래서 동사 끝날 때 한 번 더 해주면 거의 한 번에 국어가 돼요. 번역이 그냥 끝나요. 다시 할까요? 왜냐하면 너희들이 심판하는, 판단하는 다른 사람들을 그들이 너희가 한다 하기 때문이다. 이 똑같은 very same, 아주 강조, 이 똑 very 강조죠. 아주 똑같은 일을, 아주 똑같은 일을 너희들이 하고 있기 때문이다. 사실 중요한 거 이거예요. 남을 막 판단하고 비판하는데 자신도 그걸 하고 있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매우 중요합니다. 2절. We know that God in His justice He punish anyone who does such things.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대신 나와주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죠? In His justice. 이런 정의 가운데 계시는, 정의 가운데 계신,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이 구조가 보여야 돼요. 이런 하나님이 punish, punish는 처벌하다, 처벌할 것을 누구든지, 누구든지 또 꾸미죠. 관계대명사 너무 쉽죠? 동사에 는 the만 붙이면 돼. 영어 너무 쉽다. 행하는 이런 똑같은 일을, 이런 일을. 그러니까 남을 비난하는 사람이 있는데 똑같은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인간들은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심판을, 그다음에 처벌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야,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거짓말을 하는 거죠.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에게 알고 있는데, 근데 이게 이제 번역서에서는 justice, 정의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헬라 원문을 보면 justice가 이제 뭐로 나냐면 그 뜻이 아니라 222번 알레세이아, 알레세이아입니다. 이 단어는 227번 알레세스, the true to fact, 어떤 진실, 사실을 향한, 적절히 얘기하면 truth, 진리입니다. 진리. 근데 제가 뭐 때문에 했냐면 이 진리는 여기서 중요한 게 reality, reality, reality. 그래서 여기죠. reality 이게 어떤 현실성, 긴박, 아니죠. 뭐 박진감 이런 뜻이 있어요. 이게 현실. 그러니까 진실이라는 건요, 어떤 뭐 이렇게 뭐죠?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리얼리티, 현실이라는 거예요. 현실. 그래서 여기 빨리 보면은 ancient Greek, 고대 그리스의 culture, 문화에 보면요. 알리세이아는 synonymous, 동의어였습니다. 뭐랑? For reality, 어떤 실체성, 박진성이요. 자, the 반대에서 illusion, 환상, 환상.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왜 이걸 찾았냐면요. 진리라는 건 어떤 현실적인, 현실적, 진짜 실제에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고 있고 실제성이다 라고 저는 현실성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진리가 추상적이지 않고 리얼리티라는 거를 저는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justice가 아니라 원래는 알레세이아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진리 안에서 이를 이제 정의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영어 성경들이 이렇게 justice로 많이. 그러니까 원래 뜻은 진리, 그러니까 진리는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 자신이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는 변화가 없고요. 리얼리티, 실체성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천지 창조 때부터 지금 살아계신 거 알고 계시죠? 현실성입니다. 이제 3절로 가겠습니다. Since you judge others for doing these things, why do you think you can avoid God's judgment when you do the same things? 자, since 왜냐하면 자, 너희들이 자, judge 심판했기 때문에, 판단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for 뭐에 대해서 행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 이런 악한 일들을 이런죠. 그런데 왜 do you 너희들은 생각을 하느냐? 여기도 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요 사이에 목적어 that이 100% 빠져 있다. 목적어 that이 많이 생략되어 있네요.
너희들이 피할 수 있다고 하나님의 심판을 그때 너희들이 행할 때 똑같은 일을. 그러면서 3절은 2절에 대한 반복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미 너희들이 심판 받을 것을 이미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계속해서 두 번 설명이 두 번 나온다는 것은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야, 책망, 너희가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하고 있는데 책망하는 거에 대한 어떤 경고죠, 경고. 자, 우리 자신부터 반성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제 4절 가겠습니다. 자, don't you see how wonderfully kind, tolerant, patient God is with you? 이런 말이야. Don't you see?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여기도 이렇게 동사 다음에 이렇게 의문사가 나오고요. 의문사 나오고 그다음에 이게 형용사예요. 이렇게 형용사 나오고 이게 주어, 이렇게 동사 나오면 이게 목적어죠. 목적어예요. 목적. 요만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see의 목적어죠. 이런 구조가 눈에 보여야 돼요. 해석을 그냥 사실 이런 것 때문에 문법이 좀 필요한 거고요. 구조가 좀 <coughs> 죄송합니다. 조금 필요한 거죠. 자, 알지 못하느냐? 얼마나 wonderfully, 얼마나 wonderfully는 얼마나 대단히, 얼마나 엄청나게 kind, 친절하시고 tolerant, 인내하시고 patient, 어? 참을성이 있는, 참을성으로 God is 이 그 여기 사실 엄밀히 말하면요, 얘네들은 이런 뜻, 이게 다 보어죠. 요만큼은 사실 엄밀히 말하면 여기 보어로 걸릴 거예요. 보어. 여기가 여기 파란색이 이렇게 와야 돼. 무슨 냐면 God is wonderfully kind, tolerant, and patient인데 의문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끌고 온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how, 그러니까 how죠. how처럼 how 이런 것들은 형용사를 끌고 오고 주어 동사, 특히 비동사입니다. 이렇게 오는 거 까먹으면 안 됩니다. 형용사 앞에 부사가 오는 거. 이런 구조를 알면은 해석이 훨씬 정확하고 이걸 또 알아야 영작할 수 있겠죠. 다시 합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자, 얼마나 엄청나게 친절하시고 인내 참으시고 그다음에 인내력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그러니까 하나님 이렇게 대단하게 친절하고 인내하시고 참고 있다는 거예요. Does this mean nothing to you? 이 말이에요. 자, 이것이 의미하지 않느냐? 의미하지 않니? 이게 nothing이 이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의외로 이런 영어를 못하는데 이게 부정어가 있으면요, 간단합니다. 동사를 부정해야 돼요. 우리 국어는 동사만 부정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엄밀한 명사죠, 명사. nothing은 명사인데 부정어가 된 거예요. 하여튼 간에 이거를 이제 한국어로 얘기할 때는 동사만 부정이 돼요. 그래서 자, 이것은 의미하지 않니? 이런 말이에요. 어떤 것도 너희에게 의미하는 거 없니? 의미하는 게 없어? 도대체? 이런 뜻이죠. Does this mean nothing to you? 그때는 Can't you see? 또 이제 부정의문이죠. 자, 너희들은 알지 못하느냐? 이제 대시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His kindness, 그의 친절하심이 is intended, intended, intended죠. Intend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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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도되어진 거를 is intended 뭐하도록? To turn, 돌리도록, 돌리도록 너희들을 너희의 죄로부터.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설명을 하면 그 하나님의 친절함에 인해서 우리가 죄에서 돌아설 수 있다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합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친절하심이 의도되어진다는 것을 돌아서도록 너희가 너희의 죄로부터. 그러니까 죄로 돌아서는 거는 하나님의 kindness 때문인데, 그러면 아주 kindness가 중요한 단어겠죠? 그래서 이 단어를 이제 헬라 원문으로 보겠습니다. 자, 원문으로 보면은 5544번입니다. 그래서 자, χρηστότης예요. χρηστότης. 이 발음이에요. 그래서 χρηστότης. 그래서 는 명사고요. Derived, derived, derived. 이게 어디서 유래한 거냐면 유래하다는 뜻이죠. 5543번. 자, χρηστός에서 온 거예요. Useful, 이용 가능한, profitable, 유익한 이런 단어에서 온 거예요. 적절히 얘기하면 usable, 사용 가능한. 그래서 온 거죠. 자, well fit, 잘 어울리는, for use, 그 사용에 있어서. 쉽게 말하면 what is really needed, 그것이 정말로 needed, 필요한 곳에. 그래서 kindness, 친절함, 이것은 또한 serviceable, 어떤 것을 어떤 서비스라는 걸 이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된다. 그래서 제가 뭘 말하냐면, 그의 친절하다, 친절하심이 어디서 온 거냐면 이제 헬라 원문으로 보는 거죠. 친절하라는 뜻이 유용한 것, 유익함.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이익이 되고 또 유익함 이런 뜻이죠. 또 뭐에 잘 적절하게 맞는 이런 뜻이죠. 이런 단어에서부터 이제 친절함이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의 친절함이라는 것은 우리를 죄에서 돌아서게 하기에 정말로 유용한 것이요, 필요한 것이요, 서비스를 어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야, 그게 kindness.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단순한 친절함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 죄를 돌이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 유용한 것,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1절서부터 4절까지 알아봤는데요. 자, 로마서 원문을 영어 성경과 헬라어로 보면은 한글 성경보다 훨씬 정확하고 깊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